네, 아산본내과는 류마티스 내과 전문의 겸 한의사인 대표원장이 직접 진료를 하는 자가면역 질환 및 통증 질환 특화 병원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쇼그렌증후군, 베체트병, 강직성 척추염과 같은 만성 자가면역 질환부터 어, 퇴행성 관절염이나 어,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어, 관절염 질환을 중점적으로 어, 보고 있는 병원입니다. 네, 최근에는 재생의학 분야까지 진료 영역을 확장해서 특히 세포를 활용해서 치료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세포를 활용해서 자가면역 질환이나 만성 난치성 피부질환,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과 같은 관절 질환 등의 치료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원에서는 노바스템 세포 키트를 활용해서 말초 혈액에서 세포를 안전하게 채혈을 하고 를 정지한 뒤에 정맥 또는 병변 부위에 수액 형태로 주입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혈액에서 유래한 자가 조혈모 세포이기 때문에 면역 거부 반응이 없고 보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어, 우선 이제 환자분의 현재 몸의 상태나 아니면 질환의 상태가 세포 치료에 어, 적합한 상태인지를 파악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혈액을 어, 채혈을 하게 되는데, 혈액 채혈은 보통 어, 백이십 씨씨 정도에서 이백사십 씨씨 정도를 채혈을 하고 있고, 어, 또 세포 키트를 활용해서 어, 예, 채혈한 어, 혈액을 가지고 원심 분리기를 통해서 원심 분리를 하고, 어, 이런 키트에 세포가 모여지게 되면 이 세포가 모인 이 부분을 어, 수액을 통해서 정맥 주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세포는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어, 과도하게 활성화된 면역 반응을 조절하기도 하고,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면역력을 올리는 역할도 하게 되는데요. 특히 자가면역 질환에서 나타나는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과발현을 억제하고 손상된 조직의 재생을 유도해서 여러 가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데요. 어, 관절의 염증이 완화돼서 관절 통증과 뻣뻣함이 완화된다든지, 그리고 만성적인 피로감을 개선시킴으로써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여러 가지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어, 류마티스 관절염은 자가면역 질환 중에 대표적인 질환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세포 수액 치료는 다음과 같은 목적으로 적용될 수 있겠습니다. 어, 기존 치료로 충분히 조절되지 않는 경우, 아니면 스테로이드나 면역억제제의 부작용이 큰 경우, 아니면 조기에 관절 손상을 예방하거나 어, 염증 조절을 위한 목적으로 사용을 해볼 수 있겠고, 또 보조적인 치료로 관해 상태를 유지하기를 희망하는 경우에 세포 수액 치료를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포 수액 치료는 전신적으로 면역 반응을 조절하기 때문에 쇼그렌증후군, 루푸스, 강직척추염, 베체트병 등에도 전신 피로감 개선, 침샘 회복, 염증 반응 완화 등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세포를 침샘이나 국소 병변 부위에 주사하는 연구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세포는 피부 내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손상된 조직의 재생을 유도하게 되는데요. 특히 만성적으로 재발을 반복하는 건선이나 아토피, 원형 탈모 같은 면역 관련 피부 질환에서 다음과 같은 효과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어, 가려움증, 홍반, 비늘 증상이 완화되고 약물 반응이 낮은 환자에서 대안적인 치료가 될 수도 있겠고요. 또 재발률을 감소시키고 피부 장벽의 회복을 촉진시켜서 여러 가지 만성 피부 질환들이 호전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겠습니다. 질환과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삼 회 이상 반복 주입 시 면역 조절 효과가 안정화된다는 연구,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어, 보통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일 개월에 한 번 하는 경우가 가장 많고, 어, 또 많은 양의 세포를 한 번에 주입하는 경우에는 삼 개월에 한 번, 또 심한 경우에는 뭐 일, 이 주 간격으로 한 번씩 집중적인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세포가 다른 사람의 세포는 아니고 자가세포이기 때문에 면역 거부 반응이나 심각한 부작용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시적인 피로감이라든지 가벼운 발진, 아니면은 약간 미열이라든지 약간 몸살처럼 근육통이 약간 나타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보통은 하루 이틀이면 호전이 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산본내과에서는 항상 환자 개개인의 상태를 잘 파악해서 맞춤형으로 치료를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기존 치료만으로 만족스럽지 않거나 몸이 이제 자꾸 피곤하고 염증이 반복된다면 세포 수액이라는 새로운 접근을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